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가 말하길 안녕, 잘 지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Hi, how are you going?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hi라는 표현, 누구를 만났을 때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뜻은 안녕. 그런데 이 hi는 친한 사이나 비격식적인 상황에서 쓸 수 있습니다. 격식적으로는 hi 대신에 hello를 쓰시면 되겠고요. 단, 친근하게 다가가고 싶다, 친근하게 대하고 싶을 경우엔 처음 보는 사람이나 어른에게도 쓸 수 있는 표현 hi. 그리고 hi보다 더 비격식적인 인사말이 있는데요. Hey 또는 What's up 이 있습니다. 그러나 hey는 처음 보는 어른에게는 다소 무례하게 보일 수 있고요. 그래서 처음 보는 어른에게는 hey 라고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How are you going? 어떻게 지냈어? 잘 지냈어? 또 다른 표현 How are you doing? 또는 Have you been well? 또는 How have you been? 그래서 How are you going? How are you doing? Have you been well? How have you been? 다 똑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Hi, how are you going? 안녕, 잘 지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B가 대답하길 오랜만에 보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long time no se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그대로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no see, 보지를 못했구나. 즉 오랜만에 만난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본다, 오랜만이다. 또 다른 표현 long time no see 대신에 It's been a long time 또는 It's been a while. 다시 정리하면 오랜만이다. Long time no see 또는 It's been a long time 또는 It's been a while. 똑같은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long time no see, 오랜만에 보네, 오랜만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가 말하길 만나서 반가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Glad to see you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glad 하면 반가운, 기쁜, 그리고 glad 앞에는 주어 동사, 즉 I am 이 생략이 됐습니다. I am glad to see you 가 원래 문장이고요. 그리고 만나서 반갑다 또 다른 표현 nice to meet you. 그런데 nice to meet you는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처음 보는 사람한테 하는 말, 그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여기에서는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nice to meet you 보다는 glad to see you 라고 표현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glad to see you, 만나서 반가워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B가 말하길 넌 예전 모습 그대로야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You look the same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You, 너는 look, 이때 look 하면 보다가 아니라 뭐뭐하게 보인다, 뭐뭐처럼 보인다. 그리고 the same 하면 같은 상태, 같은 상태로 보인다. 이러한 의미로 the same을 뒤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는 예전 모습 그대로 변한 게 없다. 이러한 뜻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You look the same. 넌 예전 모습 그대로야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A가 대답하길 너도 전혀 안 변했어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You haven't changed at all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You, 너는, 너도, haven't, have not의 줄임말이 되겠고요. 그리고 change 하면 변하다, 바뀌다. 그런데 앞에 haven't changed, 부정문이 붙었기 때문에 변하지 않았다. Haven't changed. 현재 완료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not at all 하면 전혀 뭐뭐 않다. 그래서 꼬리에 at all을 붙였고요. 그래서 너도 예전 모습과 전혀 변한 게 없다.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You haven't changed at all. 너도 전혀 안 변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가 말하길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Thank you for saying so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Thank you, 고마워, 뭐뭐에 대하여. 이때 유의하실 점은 뭐뭐에 대하여 라고 해서 thank you 다음에 about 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뭐뭐에 대하여 고맙다 할 때 thank you 다음엔 전치사 about이 아닌 for, 그리고 그 다음에 동명사를 써서 saying so, 그렇게 말해줘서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맨 끝에 so는 접속사로 그래서가 아니고요. 그렇게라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Thank you for saying so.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가 말하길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Let's go insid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 let's 동사 원형, 우리 뭐뭐 하자, 그리고 go inside, 이때 inside는 안쪽으로, 내부에, 즉 go inside 안에 들어가자. 여기 서서 대화할 것이 아니라 어디 안으로 일단 들어가자, 이러한 뉘앙스로 A가 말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Let's go inside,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B가 말하길 시원한 음료 마실래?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Would you like a cold drink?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would you like 다음에 음식을 쓰면 너 뭐뭐 마실래? 또는 어떠한 음식을 드릴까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would you like는 다소 격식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친한 사이에서는 would you like 또는 do you want, do you want를 쓰셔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ould you like a cold drink 또는 do you want a cold drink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would you like a cold drink? 시원한 음료 마실래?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A가 말하길 자리부터 찾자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표현을 영어로는 Let's find the seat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카페 또는 어느 상점 안으로 일단 들어온 상태에서 너 음료수 마실래? 뭐 마실래? 라고 말을 하니까 A가 우선 자리부터 잡자 이러한 뜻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단어 그대로 let's find 찾자, find 찾다, 발견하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seat 좌석, 자리. 하지만 꼬리에 s를 붙여서 복수형을 썼습니다. 즉 나와 상대가 둘 다 앉아야 하기 때문에 복수형을 썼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Let's find the seats. 자리부터 찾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가 말하길 저 창가 쪽에 앉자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이 표현을 영어로는 Let's sit by the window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자주 나오는 표현 Let's sit. 이때 sit 하면 앉다. 좀 전에 나온 표현은 seat, seat는 명사입니다. Seat, 좌석, 자리. 여기에서 sit는 sit, 앉다라는 동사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let's sit, 앉자, 우리 앉자. By the window, 창문 옆에, 창가 쪽에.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let's sit by the window, 저 창가 쪽에 앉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안녕, 잘 지냈어? Hi, how are you going? Hi, how are you going? Hi, how are you going? 오랜만에 보네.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만나서 반가워. Glad to see you. Glad to see you. Glad to see you. 넌 예전 모습 그대로야. You look the same. You look the same. You look the same. 너도 전혀 안 변했어. You haven't changed at all. You haven't changed at all. You haven't changed at all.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Thank you for saying so. Thank you for saying so. Thank you for saying so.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Let's go inside. Let's go inside. Let's go inside. 시원한 음료 마실래? Would you like a cold drink? Would you like a cold drink? Would you like a cold drink? 자리부터 찾자. Let's find a seat. Let's find a seat. Let's find a seat. 저 창가 쪽에 앉자. Let's sit by the window. Let's sit by the window. Let's sit by the window. 오늘도 영어 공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문장 중에서 두 개의 문장을 영작 연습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첫 번째, 넌 예전 모습 그대로야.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작 연습 두 번째, 너도 전혀 안 변했어. 댓글에 영작하신 문장을 써보세요. 제가 댓글 꼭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